일번챗할배가 보이시죠? Chat Grandpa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이제 외국인들을 위해서 영어를 좀 써놨고요. 그 다음에 그 시니어들 요즘 휴대폰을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꿀팁 제가 추가를 해놨고, 여기 보면 챗 GPT-4가 있죠. 이 4가 요즘 활용되는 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AI 기초 입문하는 거 알려드리고, 어른들 폰 활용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제가 이 설명란도 이렇게 바꿨는데요. 요 부분이 요게 이제 AI입니다. GPT-4입니다. 지금 제가 GPT-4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기존에 1번 갑돌이 초쌤으로 했었는데, 그 부분은 이번에 AI 챗GPT4로 아예 채널을 바꿨습니다. 그 바꾼 거를 어떻게 바꿨느냐면, 지금 GPT-4한테 이거 물어보고 한 거예요. 어떤 형태로 했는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조금 키워볼까요? 글씨 보이시죠? 유튜브 썸네일 이렇게 만들고자 챗GPT4 시니어들에게 기초를 가르쳐주는 컨셉으로 이미지와 문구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면 이 친구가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이미지는 여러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시니어들을 위한 컴퓨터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까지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미지를 또 바꿔봤어요. 캐릭터 이름을 어떻게 해야 될지 50대 중반 남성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도 했어요. 봤더니 이렇게 바꿔줬어요. 지금 보면 새로운 이미지가 생성됐습니다. 50대 중반 남성이 컴퓨터 앞에 앉아 AI 챗GPT4 이렇게 해서 5개 이름을 알려줬어요. 저는 이제 요걸로 이제 선택을 해서 했었는데, 밑에 보면 5개 이름을 요거 영어로 돼 있죠. 한국어로 표현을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그랬더니 여기 써 있죠. 기술 할아버지 은빛 서퍼 AI, 지혜 기술시, 디지털 도엔, 가젯구루 50 요렇게 돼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거를 찾아서 요걸 바꿔주면 되는데, 저는 선택을 일번챗할배 Chat Grandpa 이렇게 제가 바꿨습니다. 이것도 요거에 착안을 해서 제가 저 채널 이름을 저걸로 일번챗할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런 컨셉으로 만드는 거고요. 저 이미지를 기술 아저씨 캐릭터 이름을 넣어서 이미지를 생성해줘. 요거는 제가 이제 실험으로 여러 가지를 해봤던 겁니다. 요런 이미지가 나오고 요런 이미지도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프로필 사진으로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주거든요. 바꿔준 게 요겁니다. 이게 프로필 사진이에요. 예를 들면 요거를 동그랗게 해서 프로필 사진을 쓰죠. 이렇게 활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프로필 사진과 썸네일을 근거로 유튜브 채널 홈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했죠. 그리고 재생 목록 10가지를 만들어 주시고 설명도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 줬고, 기술 아저씨, 이거 이제 제가 제목을 정하기 전에, 또 일번챗할배 정하기 전에 했던 적입니다. 그래서 10가지 이렇게 해주죠. 내가 원하는 재생 목록도 어떻게 할지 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죠. 이렇게도 보이고. 그랬더니 중간에 에러도 나고 그래요. 그러면 다시 올리면 다시 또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고 바뀌죠. 같은 이미지를 똑같이 주지는 않아요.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두 번째도 60대 초반 남성으로 만들어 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했는데 제가 보기엔 너무 노인이어서 제가 요거는 사용을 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얘가 이미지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많이 활용하시면 되고요. 선글라스를 착용한 배너 이미지로 바꿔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바꿔줬죠. 그랬더니 조금 저한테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바꿔보고, 이것도 이런 형태로 나오고, 또 턱수염 없는 거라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너무 젊죠? 저한테는 안 맞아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변형을 해서 물어보면 이렇게 다 알려줍니다. 이거 보이시죠? 여러 가지 형태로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부드러우나 활동적인 스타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요 사진보다는 저는 요게 좀 맞았어요. 요게. 그래서 제가 요걸로 내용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요걸로 바꿨죠. 그래서 일번챗할배, chat grandpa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걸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서 올려놓은 게 요겁니다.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아예 채널도 싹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챗 관련 기초 강의, 일상생활 속에 챗을 활용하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미래의 AI 챗 GPT는 기술이 어느 정도 바뀌는지, 그거에 대한 영상을 제가 만드는 대로 계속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한테 뭐를 또 요청을 했냐면, 제가 요청한 게 일번챗할배 캐릭터 이름으로 초보자를 위한 강의 컨셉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려고 하는데, 채널 이름하고 강의 컨셉하고 강의 내용 5가지, 그 다음에 업로드 시간은 언제 좋은지 그 근거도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채널 이름은 일번챗할배로 제가 하라고 했죠. 컨셉은 AI 이렇게 친절하고 재밌는 강의, 이 채널은 이렇게 설명을 해줬죠. 그 다음에 강의 내용도 이렇게 5가지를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업로드 시간도 평일에 5시에 8시가 좋다고 요 근거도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바꿨죠. 아예 그렇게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정보란도 제가 바꿨고 요거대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도 내가 원하는 걸 AI한테 물어서 이미지에서 배너 이미지에서 저기 프로필 사진까지 전부 다 이 친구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아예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하실 경우에 요 챗GPT4를 활용하셔서 저같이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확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뭐든지 물어서 다 할 수 있는 우리 챗GPT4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저기 AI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시고 앞으로 유튜브 활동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꼭 해주시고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번챗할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